현역가왕 시즌2 TOP7 전국 투어는 다음 달 18일 서울 콘서트를 시작으로 오는 6월까지 7개 지역에서 열리는데요. 지난 14일 서울 콘서트 예매가 시작됐는데 그 다음 날인 지난 15일 현역가왕 측은 보도자료를 통해 오픈과 동시에 서버가 폭주하며 대기 상황이 여러 차례 발생하는 피케팅 전쟁이 발발했는데 1시간 만에 2만 장 이상 5회 전회차를 매진시키는 쾌거를 달성했다고 알렸습니다. 그러나 인터파크 티켓에 따르면 서울 콘서트 5회차 모두 좌석이 넉넉하게 남아있었는데요. 예약 전 단계에서 잔여석 수를 알려주는 미스터트롯 3 전국 투어 콘서트와 달리 현역가왕2 콘서트는 예약 전 단계에서는 이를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현역가왕2 콘서트는 예약 절차를 실제로 밟아야 잔여석이 얼마나 있는지를 알 수 있다는 건데요. 이 과정을 따라 예약 절차를 실제로 밟아보니 VIP석을 제외한 R석과 S석에서 많은 좌석이 남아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18일부터 20일까지 진행되는 5회차 모두에서 마찬가지였는데요. 즉 매진된 공연은 한 회차도 없었죠. 가장 많은 티켓을 팔 수 있는 서울 콘서트가 이 정도이니 다른 지역 콘서트는 상황이 더 안 좋은데요. 대구는 가장 좋은 자리인 SR석이 현 시점 기준으로 1회차 183개, 2회차 135개 남아있었고 부산 역시 VIP석에 빈자리가 있었죠. 전회차 매진이라고 떠들썩하게 자랑했던 게 무색한 상황인데요. 현실은 텅 빈 좌석만 남았습니다. 트로트 인기가 시들어가는 영향도 있다지만 현역가왕 TOP7 팬심만으로 1만 석이 넘는 잠실 실내 체육관을 채우는 건 역부족이었던 걸까요? 이런 상황 속 공정성 논란의 대상이었던 환희는 TOP7에 들지 못했음에도 현역가왕2 콘서트 전회차의 출연자로 이름 올려 특혜 의혹이 또다시 생기고 있습니다. 현역가왕2 콘서트는 TOP7 가수들이 출연하는 무대가 당연한 수순인데요. 그러나 서울 콘서트 라인업을 보면 TOP7 김준수는 빠지고 최종 8위를 기록했던 환희가 전회차 출연자로 이름 올렸죠. 그간 현역가왕 미스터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는 TOP7가 무대를 꾸미고 그 외 출연자들이 한 번씩 등장하는 형식을 취했으니 이게 보편적입니다. 현재 미스터트롯 3 전국 투어 콘서트 역시 군 복무 중인 남승민을 제외한 TOP6가 라인업에 이름 올렸고 남궁민, 유지우가 화제의 출연자로 등장한다고 알렸는데요. 그러나 현역가왕2는 환희를 출연진 라인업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환희는 서울 콘서트뿐 아니라 7개 지역 콘서트에도 한 회도 빠지지 않고 참석하는데요. 이런 사례는 TOP7에 포함된 박서진, 에녹, 신승태, 최수호를 제외하면 환희가 유일한 현역 가수입니다. 환희가 대중적으로 알려진 가수의 팬심도 두터운 만큼 콘서트를 같이 하는 게 제작사로서는 좋은 일일 수 있다는 의견도 있는데요. 그러나 환희는 소속사 대표가 현역가왕2 콘서트 투자자와 관련이 있다는 의혹이 일며 공정성 논란까지 불거졌던 만큼 TOP7에 탈락했음에도 콘서트 전회차에 출연하는 게 상식적이지 않다는 팬들의 반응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한 기사의 보도에 따르면 환희의 소속사 대표 진동기가 이사로 재직 중인 기업 디온 커뮤니케이션이 현역가왕2 콘서트에 11억 원을 투자한 것으로 확인됐다는데요. 진동기 대표는 디온컴의 진수일 대표와 형제 사이로 이런 회사가 현역가왕2에 11억 원을 투자하면 특정 참가자 밀어주기 의혹이 불거질 수 있다는 지적이 나왔죠. 환희 소속사 측은 투자 사실을 강력히 부인했지만 해당 언론사가 투자 사실이 적시된 디온컴의 내용 증명을 보이자 11억 원을 투자한 게 맞다 고 말을 바꿨다는데요. 그러면서 지금 시점에서는 계약이 해지됐기 때문에 투자를 한 게 아니다 라고 해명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돈을 납입한 뒤 이를 돌려받지 못한 상태에서 이런 해명을 하는 건 납득하기 힘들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죠. 하지만 출연자들이 현재 누구보다도 열심히 무대를 준비하고 있을 텐데 이런 논란은 그리 반갑지 않은데요. 그런데 사실 원래 박서진은 현역가왕에 관심이 없었던 사실 알고 계신가요? 당초 박서진은 소속사 타조엔터테인먼트와 계약 만료를 앞두고 서혜진 PD의 현역가왕2 출연 제안을 거절했는데요. 제작진 입장에서도 박서진은 팬덤이 탄탄하고 화제성이 높아 놓치기 아까운 출연자였는데요. 박서진이 미스터트롯2에 참여했다가 탈락했을 때는 시청률이 하락할 정도로 파급력이 컸던 출연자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타조엔터와 결별하는 과정에서 군 면제 논란이 뒤늦게 불거지자 박서진은 서혜진 PD에게 조언을 구했고 현역가왕2에 참여하기로 마음을 굳혔는데요. 박서진은 현역가왕2 출연을 계기로 군 면제 논란 여론을 스스로 이겨냈습니다. 사실 과거 군 입대를 언급해 팬들을 기만했다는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박서진은 가정사로 인한 우울, 불면증 때문에 군 면제 판정을 받은 사실을 뒤늦게 인정했고 팬카페에 2014년 11월 20살 때 병역 판정검사에서 7급 재검 대상으로 판정받았고 이후 여러 차례 재검사를 거쳐 2018년 최종적으로 5급 전시근 노역 판정을 받았다며 10여 년 전부터 현재까지 병원에서 약물 복용과 심리치료를 병행하고 있다고 연예인으로서 말하기 힘든 속사정을 전부 털어놓았는데요. 그 덕분이었을까요? 지난해 KBS 연예대상에서 신인상도 받았죠. 특히나 박서진은 현역 가왕2 출연을 계기로 군 면제 논란 여론을 스스로 이겨냈습니다. 사실 과거 군 입대를 언급해 팬들을 기만했다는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하지만 박서진의 팬분들은 박서진의 비주얼도 좋지만 그의 노래를 더 사랑하는데요. 특히나 앞으로 다가올 한일가왕전에서 박서진이 보여줄 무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박서진은 한일가왕전 출전을 앞두고 있는데요. 한국 측 참가자는 박서진, 진해성, 에녹, 신승태, 최수호, 강문경, 김준수로 벌써부터 든든한 느낌이 드는데요. 기자 간담회에서 박서진은 자신이 갖고 있는 부담감에 대해 솔직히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박서진은 파이널 무대에서 압도적 점수차를 내며 1위에 올랐지만 예선을 거치지 않고 본선에 투입된 점과 살림남 출연 등으로 인해 인지도에 있어서 형평성 차이가 있었다는 공정성 논란 등에 대해서도 말했는데요. 진해성과 우승 발표를 기다리면서 나만 되지 말자고 생각했다며 당시의 심경을 솔직히 털어놨습니다. 우승 후에도 기쁨보다 큰일 났다는 생각이 먼저 들었을 정도로 부담이었다는데요. 이 무게를 어떻게 견뎌야 할까 고민도 했기에 한일 가왕전에 나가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더욱 악착같이 준비했다고 하죠. 에녹은 박서진을 향해 가장 믿고 있는 멤버이며 무대에서 폭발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깜짝 놀랄 만한 미성도 갖고 있어 일본에서도 자연스럽게 어필될 것이라고 칭찬했는데요. 이어 진해성도 박서진은 자신들이 못하는 퍼포먼스를 보여줄 거라 믿는다며 기대감을 드러냈죠. 박서진은 이런 동료들의 기대에 대해 한국의 정서를 제대로 담은 무대를 준비하겠다며 한일가왕전에서 각 멤버들이 장점을 제대로 살려 무대를 꾸밀 계획이라고 했는데요. 일본 엔카 가수들은 특유의 꺾기 창법을 많이 쓰기 때문에 강문경이 강점이 될 수 있고 최수호는 한이 담긴 소리를 잘 살리고 신승태 형은 깔끔한 가창력을 보여줄 것이며 에녹은 비록 트로트는 신인이지만 무대에서의 연륜이 돋보일 거라고 했습니다. 진해성은 농익은 무대를 보여줄 것이고 김준수는 기본기가 탄탄해 문제없이 해낼 것이라 걱정이 안 된다고도 했죠. 한 관계자는 현역가왕2 출연은 신의 한 수가 됐다며 트로트 인기가 예전만 못하다고 하지만 박서진은 팬덤이 탄탄해 티켓 파워가 보장되는데 일본 시장까지 진출하면 몸값은 더욱 높아질 것이라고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국내 트로트 인기가 한풀 꺾이면서 일본 시장 진출을 노리는 이들이 많아지는 추세라 박서진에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죠. 벌써부터 박서진의 무대가 기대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한일 가왕전에 참여하는 가수들 중 어떤 가수의 무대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